물이 움직이는 조류나 해류는 태양광이나 풍력보다 더 값싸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조건을 갖춘 곳을 찾는지와 시설 유지가 중요한 문제인데 최근 통영 인근의 해역에서 조류 발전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길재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한한 에너지의 보고 바다. 바닷물이 움직이는 조류나 해류는 청정 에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댐 같은 시설물이 필요한 조력 발전과 달리 환경 파괴가 없는 조류 발전은 세계적으로 많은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A lot of research going on right now as to why these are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and how to maximize their energy capturing ability. Yeah, so we brought a little flume to demonstrate hydrokinetic energy.
세계적으로는 바닷속에 고정된 프로펠러를 설치해 조류나 해류 발전을 시도하는 모델이 주로 연구 중입니다. 국내에서는 통영과 거제 사이의 견내량 해역에서 조류 발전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한산대첩이 벌어졌던 이곳 견내량 해역은 물살이 초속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빠르게 흘러 전기 생산에 아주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 민간 기업은 잠수형 발전 시스템을 이곳에서 연구 중입니다. 이 시스템의 특징은 고정식이 아닌 계류식이어서 발전 설비를 물 위로 끌어올리는 게 간단합니다. 해초나 쓰레기 등으로 고장이 나도 끌어올려 수리할 수 있어 해외의 모델과 달리 유지 보수가 아주 간단합니다.
이번 시험 기술은 세계 최초로 물 위에서 설치와 수리가 가능하기에 조류 및 해류 발전의 상용화를 앞당길 것으로 봅니다.
십여 미터 길이 프로펠러를 가진 시설 열 개를 설치하면 시간당 오천 킬로와트의 전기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 같은 조류 발전 모델은 실제 크기의 설비를 이용한 전력 생산 테스트를 거친 뒤 상용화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케이엔엔 길재서입니다.